네, 오늘 제목은 헤세드라는 제목으로 룻기서 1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세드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인애라는 뜻입니다. 인애. 룻기의 핵심 단어이지요. 룻기는 이렇듯 헤세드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헤세드는 인애와 자비라는 뜻 외에도 하나님의 언약적 성실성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5월은 가정의 달로 묵상해 보기에 참 좋은 단어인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인생을 살다 보면은 약속의 땅, 희망의 땅을 다들 소망하지만 생각과는 다르게 엉뚱하게 그 반대편으로 흘러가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 모두는 어떠한 생각과 결정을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전체 줄거리를 살펴보면은 사사들이 다스리는 시대에 그랬습니다. 사사들이 다스리는 시대. 베들레헴에 사는 한 가족이 흉년이 들어 궁핍하자 풍족한 모압으로 이주합니다. 그 가족은 엘리멜렉의 가족이었습니다. 아내는 나오미이고 자녀는 말론과 기룐이었습니다. 거기에서 말론과 기룐은 모압 여인과 결혼하였습니다. 그 여인들은 오르바와 룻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거주한 지 10년 정도 되었을 때에 남편 엘리멜렉도 죽고 또 조금 지나자 두 아들도 모두 죽었습니다. 그러할 때 나오미는 고국 베들레헴에서 하나님이 도우셔서 양식을 주셨다는 소문을 듣습니다. 그래서 돌아가기로 작정합니다. 그래서 두 며느리에게 말합니다. 둘 다 친정으로 돌아가거라. 그리고 재혼해라. 나는 이제 너무 늙어서 재혼할 수도 아이를 가질 수도 없다. 아무것도 해줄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처음에는 두 며느리가 완강하게 함께 있겠다고 말했으나 거듭 나오미가 말하니 오르바는 친정으로 돌아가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러나 룻은 더욱더 강경하게 나오미를 붙듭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며 죽음이 갈라놓기까지는 어머니 곁을 떠나지 않겠다 라고 합니다. 그러자 나오미는 더 이상 만류하지 못하고 며느리 룻과 함께 베들레헴으로 함께 돌아옵니다. 그러자 그 마을 사람들이 나오미가 왔다고 다 반가워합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자신은 실패하고 빈 털터리로 온 사람에게 반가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이제부터는 나의 기쁨이라는 뜻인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부르라고 합니다. 마라. 마라라는 뜻은 괴로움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모두가 생각해 보아야 할 점은 첫째로 텅 빈 채로 돌아온 나오미입니다. 텅 빈 채로 돌아온 나오미. 1절부터 보면은 사사가 다스리던 시대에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사사가 다스리던 시대는 모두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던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던 시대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하나님이 복을 주실 리가 없지요. 그래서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은 베들레헴에 사는 엘리멜렉의 가족이 모압으로 이주하지요. 왜냐하면 먹고 살 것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계산을 챙긴 것이죠. 그런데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남편도 자녀도 다 죽고 며느리만 남게 되었지요. 다 잃은 것입니다. 지금 걸치고 있는 옷 한 벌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 베들레헴을 버리고 이주한 결과입니다. 현실을 쫓아서 간 결과입니다. 더 풍족하게 잘 살려고 갔는데 오히려 더 쫄딱 망해버린 것입니다.
빈 털터리가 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지정해 주신 베들레헴이라는 떡집을 떠난 하나님의 징계라고 볼 수도 있고요. 떡집은 말씀을 의미합니다. <clears throat> 다른 하나는 그 텅 빈 상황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욱 성숙해서 돌아오게 하려는 하나님의 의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6절에 보면은 나오미는 하나님이 도우셔서 자기 백성들에게 양식을 주셨다는 소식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겠다고 결심을 하지요. 그것을 두 며느리가 목도합니다. 그러나 첫 번째 며느리 오르바는 처음에는 함께 하겠다고 하다가 계속 권하자 친정으로 돌아가 버리지요. 하나님께서 베들레헴 땅에 양식을 다시 주신다는 이야기를 듣고도 친정으로 가버리지. 불확실하다는 것이죠. 나름 계산을 튕긴 것입니다. 그런데 룻은 어땠습니까? 14절에 보면은 더욱더 붙잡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고백을 하지요. 절대로 어머니 곁을 떠나지 않겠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라고 말하지요. <clears throat> 엄청난 고백입니다. 알고 그랬을까요? 룻도 반신반의했겠지요. 그러나 믿음으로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겠지만요. 감사한 일이죠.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나의 잘못된 판단으로 다 잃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원망만 하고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돌아오기는 했으나 사실 하나님께 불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이름이 이제는 기쁨이라는 뜻이 아니라 괴로움이라고 부르라는 것입니다. 마라라고 부르라고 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중에 보면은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아무리 현실이 어려울지라도 다 잃었더라도 하나님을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룻의 헤세드입니다. 룻의 헤세드. 룻의 헤세드란 인간 편에서 인애와 자비를 베푼 것입니다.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인애와 자비이겠지만요. 그러면 어떠한 인애와 자비일까요? 그것은 나오미에 대한 룻의 온전한 헌신입니다. 빈털터리가 된 나오미를 버리지를 않습니다. 나름 계산도 있었겠지만 일단은 기록에는 안 나오니까 헌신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엄청난 고백 16절 17절입니다. 룻이 말하였다. 저에게 어머니를 떠나고 어머니를 따르지 말며 돌아가라고 강요하지 마십시오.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저도 가고 어머니께서 주무시는 곳에서 저도 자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저의 백성이며 어머니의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저도 죽어 거기 묻힐 것입니다. 만일 죽음 외에 어떤 것이라도 저와 어머니 사이를 나눈다면 여호와께서 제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나오미가 더 이상 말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룻은 모압의 그모스 신을 섬기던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개종을 한 것입니다. 해도 철저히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알았다기보다는 믿음으로 맡겼다고 보는 것이 더 맞겠습니다. 그러자 나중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신 다윗의 증조모가 되지요. 엄청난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계산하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십니까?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쓰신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 좌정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두 마음을 가진 곳에는 하나님께서는 좌정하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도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입술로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삶으로 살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듯 룻은 헤세드를 시작하였습니다. 그 헤세드는 이제 보아스로 연결됩니다. 셋째로 보아스의 헤세드, 보아스의 헤세드. 2장을 보면은 룻은 보아스를 만나게 됩니다. 보아스는 엘리멜렉 가문에 알려진 부자였습니다. 룻은 생계를 위해서 이삭을 주스러 가겠다고 나오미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은혜로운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나오미는 흔쾌히 기도해 줍니다. 그래서 밭에서 이삭을 줍고 있는데 우연히 그 밭이 나오미의 엘리멜렉 가문인 보아스의 밭이었던 것입니다. 마침 보아스는 베들레헴에서 에브랏 마을로 와서 이삭 줍고 있는 룻을 봅니다. 보아스는 이삭 줍고 있는 여인이 누구냐고 물어보았고 종의 감독은 나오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이라고 알려줍니다. 그러자 많이 줍게 놔두라고 하면서 계속 여기 와서 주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러 실한 곡식을 뽑아두도록 하여 줍도록 합니다. 그리고 음식도 종들과 함께 먹으라고 합니다. 넘치는 친절을 베푼 것이죠. 보아스의 헤세드입니다. 그래서 룻이 물어보죠. 왜 이렇게 친절을 베푸느냐고. 그러자 보아스가 말합니다. 2장 11절에서 12절에 보면은 보아스가 그 여자에게 대답하여 말하였다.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가 네 부모와 고국을 버리고 이전에 알지 못했던 백성에게로 온 것을 내가 자세히 들었다. 여호와께서 네가 한 일을 보답하시기를 바라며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풍성하게 보상해 주시기를 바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룻의 나오미에 대한 헤세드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헤세드를 숙성하게끔 한 것이 보아스인 것입니다. 보아스 가문의 풍경은 어땠습니까? 2장 4절에 보면은 그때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 와서 추수하는 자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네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네 하니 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어르신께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서로 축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인과 종의 모습이 마치 한 가족처럼 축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은혜로운 공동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공동체 안에 지금 룻이 속해 있는 것입니다. 복입니다. 그 공동체 안에 있는 은혜는 계속 흘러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공동체에 속해 있으십니까? 우연이든 마침이든 복된 공동체에 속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시작은 룻기에서는 모압 여인 룻으로부터 시작되었고 보아스에게서 숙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보아스는 룻의 헌신에 대해 자세히 알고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다 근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작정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은혜 받을 사람은 은혜 받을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give and take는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에게는 그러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 나라에는 우연은 없다는 것입니다. 룻이 보아스를 만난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보아스가 때마침 베들레헴에 온 것도, 룻이 보아스 밭에 들어간 것도, 보아스가 엘리멜렉 가문이었던 것도 다 필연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도 기도함으로 맞이했던 모든 상황과 만남은 다 하나님의 필연입니다. 우연히 그렇게 되었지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기도하고 만난 모든 상황과 사람과 관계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권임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야기는 더 진전되어서 시어머니 나오미가 권하여서 룻이 보아스의 배필이 되기로 작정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합법적인 제도인 기업 무를 자입니다. 대신 가문의 빚을 갚아주고 자손까지 낳아서 가문을 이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지킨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과부를 보호하고 생계를 유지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형제 결혼법을 시행했습니다. 그런데 보아스가 이를 수락하고 아이를 낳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이 오벳이었습니다. 4장 22절에 보면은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에서 우리의 구원자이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시지요. 넷째로 하나님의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 이렇듯 하나님의 헤세드는, 하나님의 인애는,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은 룻으로부터 시작해서 보아스로 숙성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에게까지 구원을 주시지요. 최종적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정말 엄청난 은혜입니다. 불행했던 나오미에게도 나중에 17절에 보면은 그 이웃 여자들이 그 아이에게 이름을 지어주면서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라고 하여 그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으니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오미가 낳지 않았고 룻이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이렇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오벳이라고 하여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는 참으로 황공무지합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구약 내내 선지자를 통하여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어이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연약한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나오미를 통해서, 이방 여인 룻을 통해서, 그 자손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생각하신 대로 잘 흘러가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나오미와 같이 그 반대편으로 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럴지라도 텅 빈 마음과 빈 털터리가 되었을지라도 우리 모두는 룻의 헌신적인 헤세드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보아스의 베푸는 헤세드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구원의 하나님이신 완전하신 하나님의 헤세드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모두는 이미 회복되었고 이미 죄 용서함을 받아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두는 아직이라는 미래의 완전한 구원을 바라보며 성령 안에서 그 어떠한 어려움에도 하나님의 헤세드를 바라보며 인내하며 소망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헤세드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룻의 헌신적인 헤세드로 살게 하시고 보아스의 베품의 헤세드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헤세드를 기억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늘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